법구경 말씀. 그 친구는 나를 욕하고 때렸다. 나를 이기고 창피와 망신을 주었다. 이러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 그 미움은 원한이 되어 가라앉지 않는다. 말씀 이야기 법회. 외톨이 오소리. 어느 산속에 친구들과 어울리길 싫어하고 괜히 남들을 미워하는 오소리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어느 해 겨울에 그 오소리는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문을 굳게 걸어놓고 굴 속에서 혼자서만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해 겨울에 눈이 많이 쌓이자 산 및 마을 사람들이 산짐승 사냥을 대대적으로 날마다 벌이고 있었습니다. 꿩이나 토끼, 노루들은 서로 정보를 교환하여 사냥꾼이나 몰이꾼들이 사냥개를 이끌고 산에 오르게 되면 신호해주고 알려주어 멀찌감치 먼 곳으로 피해 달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을 걸어 닫고 산속 친구들을 괜히 미워하길 좋아하는 굴속의 오소리에겐 누구 하나 마을 사람들의 짐승 사냥을 알려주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알려주려 해도 문을 걸어 잠그고 굴속에만 있는 오소리에게는 밖에 난리가 전해올 리 없었습니다. 결국 산속의 짐승들이 모두 달아나버린 산속에서 오소리의 굴만을 발견한 사냥꾼들은 오소리 굴속에 연기를 피워 오소리를 밖으로 끌어내 잡아버렸습니다. 오소리는 굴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냥개한테 목이 물리면서 늦게야 후회했지만 어쩔 수 없이 죽게 된 목숨이었습니다. 친구들을 미워하고 토라지며 앙갚음을 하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오히려 친구들이 숲속의 짐승들처럼 멀리 떠나가게 됩니다. 연기에 질식될 것 같아 굴 밖으로 나왔지만 굴 밖에는 친구들 대신 사나운 사냥개와 사냥꾼이 기다리고 있게 됩니다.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게 됩니다. 오늘은 성적이 좋지 않으나 노력하면 내일에는 오르막길로 접어들 수도 있습니다. 항시 여유를 갖도록 노력합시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